출렁이는 뱃살 책임지겠습니다. 책임지고 운동시켜드리겠습니다. 뱃살 폭격 이엠에스 바디 트레이너 파워에이트. 파워에이트를 붙이는 순간 운동되는 실제 모습 대공개. 무차별 뱃살 육 단 폭격, 무차별 근육 운동, 좌에 세 개, 우에 세 개, 식스팩을 형성하는 육방식의 상복부, 하복부까지 총 팔 방식을 채택하여 무차별 뱃살 폭격을 통한 근육을 완성. 폭풍처럼 비틀고, 회오리처럼 주무르고, 빨래 짜듯 쥐어짜고, 과학적인 육 단계 프로그래밍, 십오 단계 강도 조절까지. 가볍고 밀착력이 뛰어나 평소에 옷 속에 쏙! 운동할 시간 없는 분도 붙이기만 하면 헬스를 하는 것처럼, 가사와 일로 항상 바쁜 여성도 붙이기만 하면 마치 윗몸 일으키기 하듯, 근육량이 떨어지는 나이 드신 분들도 무리하지 않고 근육 운동을, 출렁이는 뱃살 대신 매력적인 십일자 복근으로 대변신, 볼록한 복부 대신 섹시한 식스팩 복근으로 체인지. 뱃살 폭격 파워에이트 가격까지 대폭격. 팔방식의 이엠에스 복부 전용 패치와 팔 다리용 두 개까지 더 풀 패키지. 그러나 가격은 기존 십만 팔천 원에서 무려 사만 구천 원 가격 인하 오만 구천 원. 복부와 팔, 다리 풀 패키지가 단돈 오만 구천 원. 만약 이엠에스 근육 자극을 느낄 수 없다면 판매가의 열 배, 열 배 보상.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